고집들이 남자들은 고집이 많아요. 여자들도 마찬가지고 소띠가 내 고집이 너무 세다 보면 내 발등을 내가 찍는 격이니까 조심하고.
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백발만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이번 컨텐츠는요, 2020년도 소띠 운세에 대해서 선생님께서 차례대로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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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네, 첫 번째는 2020년도에 24살 되시는 정축생 소띠분들입니다.
네. 예. 예, 예. 이동수도 많고 변동수도 많지만 그래도 이 소띠들이 그래도 고집이 있고 내가 하나 마음을 먹으면 잘 한다고 봅니다.
네.
자, 소띠 여자들은 아직까지 애기들이잖아요.
네, 젊은 친구들이죠.
24살이면 애기들이니까 자, 남자친구가 있다든지 할 때는 좀 조심해야 되겠고, 예, 이성 문제에서는 너무 쉽게 가지 말고 좀 편안하게 이렇게 보더라도 결혼 상대자가 아니잖아요.
네네. 네. 이성 문제에 대해서는, 네. 음, 네네.
깊게 생각하지 말고 내가 보는 거는 그래요.
네네.
근데 남자분들은 자, 군대를 갔다 와갖고 직장을 다니더라도 자, 잘 될 수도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안 되는 사람도 있겠죠.
네네.
그렇잖아요.
네.
왜 그러냐면 다 잘 된다 그러면 그건 거짓말이잖아요.
그렇죠.
거짓말이니까 왜 그러냐면 성격이 고집들이 남자들은 고집이 많아요. 여자들도 마찬가지고 소띠가 내 고집이 너무 세다 보면 내 발등을 내가 찍는 격이니까 조심하고, 직장 운은 그래도 크게 나쁘지는 않아요.
음, 네. 네네. 네.
내년에 좋은 일도 있을 것이고, 직장을 다닌다든가 내가 뭐를 배운다든가 이런 걸 할 때 항상 다시 생각해보고 두드려 보고 하는 게 맞다고 봐요.
네. 네네네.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2020년도에 36세 되시는 네, 을축생 여러분들입니다.
예, 예. 예, 얼축생은 그래도 36이잖아요.
네. 네네.
나이가 36이면 직장에서도 승진도 해야 되겠고, 편안한 마음으로 직장에서는 이동이 있더라도 좋은 격으로 있고, 예, 예, 받아들이고 승진이 있고, 또 내가 자영업을 하는 사람들은 사업이 안 될 때 왜 안 되는지 다시 한번 자기 자신을 뒤돌아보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받아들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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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20년도에 48세 되시는 계축생 소띠 여러분들입니다.
예, 예. 아, 계축생 소띠, 이 사람들은 내가 자영업을 하는 사람들은 그냥 가겠지만 사업에 고비가 많고요. 예, 사업에 고민도 많고 이 사람들이 걱정 근심이 떠나지 않는 격이에요.
어, 네. 네네.
제가 볼 때는 걱정도 많고 나는 이 사람들을 이야기하니까 눈도 감기고 몸수도 안 좋을 것이고, 응?
네네네. 건강 문제도 있고.
예, 건강 조심하고 넘어가는 게 맞고요.
네. 네네.
왜 그러냐면 자, 48에 이렇게 해갖고 간이 안 좋다든지 약주를 많이 드시는 분들, 예, 간이 안 좋다든지 위가 안 좋다든지, 예, 속병을 좀 알으라 하는 형국이 있는 거고요.
네네. 네. 네네.
예? 관절 쪽도 조금 조심하고 넘어가는 게 좋겠습니다.
건강수는 좀 예.
예, 건강 이제 약주 같은 거, 담배 같은 거 많이 안 하면 괜찮겠습니다.
네. 아, 예, 예.
예.
다음은 2020년도에 60세 맞이하시는 신축생 소띠분들입니다.
예, 신축생 소띠들, 사람들은 괜찮아요. 다.
네.
거기가 성격도 괜찮고 한번 믿으면 끝까지 믿는 사람들이 많고요.
네네.
소띠들이 내가 발등을 찧어도 그 사람 믿는 격이 많아요.
네. 네. 아, 배신을 당해도?
예, 예.
어.
그래도 참는 게 많고요. 이 사람들이 그냥 팍팍 지르거나 이런 사람들은 아니에요.
네.
온화하고 성격들도 그렇지만 이 사람들도 내가 자영업을 하든지 사업을 하는 사람, 자, 이동을 한다든지 변동을 할 때 조심하고 변동을 무엇을 물어보고 어디가 다니는 데 있으면 알아보시고 하는 게 좋겠습니다.
네.
예.
그러면 다음 마지막으로 2020년도에 72세 되시는 기축생 소띠분들입니다.
예. 예, 예. 아, 기축생들은요, 소띠요.
네. 네.
아, 72, 72이잖아요.
네.
72살에 기축생들은, 자, 이 양반들은 내가 사업을 하든 지금은 접어야 될 운이잖아요.
그렇죠. 나이가 계시니까.
그죠? 그렇죠. 연세가 있고 직장을 다니신 분들은 직장에 지금은 다 그만둬야 되고요.
네.
예? 뭐 퇴직금을 받았다든가 이럴 때는 그거를 잘 지켜야 되겠죠.
예.
이제는 잘 지키고 내가 어떻게 방향을 뭐를 사업을 다시 한번 뭐를 해본다든가 뭘 한번 영업을 해본다든가 할 때는 조심하시고 그거를 안 해야만 지킬 수가 있다고 봐요.
그렇죠. 네. 네.
제가 볼 때는 건강 같은 것도 이 양반들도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건강이 관절 쪽이 안 좋다든가 머리가 두통이 아프다든가 양 어깨가 내려앉는다든가 하는 양반들이 자 있을 것입니다.
네네네. 예. 음, 음,
이런 양반들은 건강 조심하시고 운동도 하시고 열심히 하면 그래도 그럭저럭 그래도 괜찮다고 봅니다.
네. 네. 네, 선생님, 오늘 2020년도 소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예, 예.
네, 다음 시간에도 더 재밌는 컨텐츠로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